지금 A는 사보다 작은 양의 정수죠? 양의 정수를 했으니까 뭐 A는 이, 삼, 뭐 일, 이, 삼이 가능할 거고, 지금 B는 뭐 구에서 십사까지가 가능하겠죠? 그럼 B가 구에서 십사까지니까 얘는 커봐야 육이고 얘도 구에서 십사까지니까 얘도 커봐야 육이네요. 그럼 이, 그, 그리고 얘는 지금 커봐야 삼이죠? 그럼 가장 먼저 없어지는 점은 상대 속도가 제일 빠른 얘들. 그러니까 육, 칠이 그냥 무조건 제일 먼저 없어진다는 건 바로 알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사라지, 그럼 육, 칠은 사라지시고, 그럼 이제 뭐 이것도 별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그럼 앞에 일, 이, 삼, 사, 오가 남았는데, 그다, 사라, 제일 사라지지 않고 제일 나중에 그 뭐죠? 나는 점이 비원이 돼야 된다. 여러분, A는 지금 일, 이, 삼이 가능하잖아요. A가 일이면 될까요? 여러분, A가 일이면은 피원이 제일 나중에 사라지는 점이 될 수 있을까요? 어? 예, 예, 안 돼요. A가 일이면 어떻게 되냐면요. 여기가 삼이, 이게 삼이 되는 거잖아요. A가 만약에 일이라 치면은. 그러면요. 이, 일단 얘가 지금 제일 작잖아요. 뭐, 뭐, 하여튼 이 값이 삼 이하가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t가 삼일 때, t가 삼일 때 요 세 점 다 같이 없어집니다. 얘가 삼보다 작다면요. 그리고 얘가 삼, 얘가 삼보다 크, 크다면, 아, t가 삼분의 일일 때 얘들 다 없어지고, 얘가 삼보다 크다면은 일단 얘, 얘 오랑 사, 피오랑 피포가 제일 먼저 없어지죠. 없어진 다음에 어쨌든 또 얘네가 남아가지고 또 역시 그냥 t가 삼분의 일일 때 얘들이 다 같이 없어져 버려요. 어쨌든 피원이 남지 못합니다. A가 일이면 안 돼요. 그러니까 A는 뭐 최소 이 이상은 돼야겠네. A가 이인 경우를 좀 생각을 해봅시다. A가 이가 되면은 음, A가 이가 되면은 지금 사 마이너스 A는 이, 사 마이너스 A는 지금 이가 될 거고요. 그러면 이제 그럼 얘 속도 있죠? 지금 얘 속도가 얼마가 돼야 될까요, 저게?
잠깐만. 이면은 저, 저 쟤들은 없어지고 이변은 십일. 음. 일단 얘가 만약에 삼 이상이면은, 얘가 삼 이상이면은 일단 이거 P, 피포, 피파이브 없어질 거고, 그리고 t가 삼분의 일일 때 뭐 P, 피투, 피쓰리 없어질 테니까 괜찮아요. 다 없어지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피원만 남을 거야. 얘가 만약에 삼 이상이라면요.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얘가 삼보다 작은 경우를 생각해 봐요. 그럼 먼저 얘부터 없어지죠. 먼저 얘부터 없어지고 남는 거는 지금 피원하고 P, 피포하고 피파이브가 남는데, 먼저 얘가 없, 얘가 이게 지금 삼보다 작은 상황에서요. 그러면 이제 피원이 남으려면 얘가 얘를 따라잡는 것보다 얘가 얘를 따라잡는 게 더 빨라야 되죠, 지금. 그럼 얘 사이의 속도는 비 마이너스 팔이고 피원하고 피포 사이의 속도는 지금 팔이고 A니까요. 지금 상대 속도 팔 빼기 A고 이걸 얘, 얘들 사이의 처음 거리 삼으로 나눠보면은 지금 삼분의 팔 빼기 A가 되잖아요. 근데 얘가 얘를 따라잡는 것보다 얘가 얘를 따라잡는 게 지금 더 빨라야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쪽이 더 커야겠죠. 근데 지금 A가 이인 경우니까 지금 이건 이란 말이에요. 다시 말해서 비 마이너스 팔은 이보다 커야 된다. 지금 정수니까 최소 삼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 그래서 이제 이때 A랑 B는 십일부터 다 가능한 거죠. 십이, 십삼, 이 십삼, 이 십사 이렇게 되고, 두 번째 A가 삼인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A가 삼이면은 아, A가 삼, A가 삼, 네, A가 삼인 경우를 생각해 보면 여기가 지금 일이 되는 거죠. 아, 아까랑 마찬가지로요. 지금 얘가 삼 이상이면은 얘 사라지고 얘 사라지기 때문에 그 얘 남아 그냥 피원만 남아서 별 상관없거든요. 오, 사 사라지고 삼이 사라져서. 그러면 얘가 삼, 얘가 삼보다 작은 경우는 가능할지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아까랑 마찬가지로 먼저 이, 삼 사라지고 일, 사, 오가 남죠?
그럼 이제 역시 얘가 얘를 따라잡는 것보다 얘가 얘를 더 빨리 따라잡아야 되는데 얘랑 얘 사이의 상대 속도는 지금 비 마이너스 팔이고 피사랑 피일 사이는 역시 삼분의 팔 마이너스 에이잖아요. 이거보다 지금 뭐 거리가 삼이니까 삼으로 나눈 건데 이거보다 얘가 커야 얘가 얘를 따라잡는 게 피포가 피원을 따라잡는 것보다 더 빠릅니다. 그래서 그러면 지금 A가 삼이니까 얼마죠? 삼분의 오보다 커야 되면 이제 비 마이너스 팔은 이 이상이면 되는 거죠. 비 마이너스 팔이 삼 이상일 땐 당연히 됐으니까 이제 에이비는 삼, 그럼 십부터 되는 거지? 십부터 십일, 십이, 십삼, 십사까지 되겠네요. 뭐 이렇게 가능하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뭔가 아까, 아까 문제 일 다시 이 번보다 조금 복잡하죠? 걔는 그냥 정해진 상황에서 구하는 거였는데 얘는 에이비가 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 다시 삼 번 좀 봅시다. 왜 이렇게 시간이 없니? 뭐 남은 건 다음에 하죠. 생각보다 되게 시간이 없네 이거. 이 다시 삼 번 보면 더 복잡한 상황이 나오네요. n이 백인 경우 백 개의 움직이는 점들의 속도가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다. 그러니까 K번째 점 비케이가 움직이는 속도 비케이는 이런 식으로 준대요. 첫 번째부터 쉰 번째 점까지는 뭐 속도가 이렇고 그 다음은 D 더하기 구래요. 그러니까 지금 t는 백육분의 일에서 사라지지 않고 남아있는 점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죠. 이것도 역시 그 상대 속도를 구해봐야겠죠. 그 뒷점에서 앞점 속도를 좀 빼봅시다. 그러면 일부터 오십까지는 저렇게 나가니까 k 플러스 일 제곱 더하기 d에서 k제곱 더하기 d를 빼면은 이건 이 케이 더하기 일. 언제? k가 일부터 사십구까지일 때. 그리고 뭐 여기서 이거 빼는 것도 마찬가지죠. 그리 그러니까 오십, 그러니까 k가 오십일 때만 빼고 저렇게 되겠네요. 그럼 k가 정확히 오십일 때는 어떻게 되냐면은 비 오십일 빼기 비 오십은 여기 오십일 대입한 값에서 여기 오십 대입한 값을 빼게 되는 거죠. 그, 그러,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지? 백십인가? 뭐 그렇네요. 그럼 어떤, 어떤 점들이 사라지게 되는 거죠? 상대속도 제일 빠른 점은 뭐예요? 당연히 여기 지금 K가 구십구일 때가 제일 빠르죠. 그럼 백육보다 큰 숫자니까 백, 피 백하고 피 구십구는 당연히 이거보다 한참 전에 사라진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백, 그러면 일단 처음에 백하고 구십구가 사라져요. 그 다음은 뭐 사라지겠어요? 구십팔, 구십칠 사라지겠죠. 그 다음 구십육, 구십오 사라지겠죠. 이런 식으로 쫙 사라져요. 그럼 어디까지 사라지냐면은 뒤에서부터 해서 얘가 백육보다 큰 애들은 쫙 다 사라지겠죠, 이제. 그러면 이제 쫙 지워지, 쫙 지워지고, 음, K가 오십사일 때는 어떻게 되죠? 오십사? 아니 오십삼. 오십삼 보자. K가 오십삼일 때 보면 어떻게 되죠? 오십삼일 때 보면 이 상, 지금 피 오십삼이랑 피 오십사의 상대 속도는 지금 백칠이 되니까 저 백육분의 일 전에 사라지죠. 그러면 오십사, 오십삼까지는 사라진다는 거예요. 근데 오십이는 어때요? 여기 오십이 넣으면 이제 어떻게 돼요? 백오니까 백육, 백오니까 백육보다 작죠. 그럼 오십이, 피 오십이는 피 오십이를 그 따라잡지 못한다는 겁니다. 시간까지. 어, 그럼 오십이부터는 다 남는 거냐면은 또 오십하고 오십일 사이의 관계만 다르죠. 또 얘는 백육분의 일보다 크기 때문에 오십일하고 오십은 또 사라진 상태지. 이제 그럼 이 앞에 사십구부터는 어떻게 돼요? 사, 여기 사십구 넣으면 당연히 이제 이건 백육보다 작은 수가 되니까 t가 백육분의 일 때는 사라지지 않은 거죠. 그래서 백부터 오십삼까지가 사라지고 오십일이 오십을 따라져서 얘, 중간에 얘네 두 개가 사라지고, 그러니까 피 원부터 피 사십구까지랑 피 오십이 중간에 하나, 이렇게 해서 총 몇 개가 남아요? 점 오십 개 남는다는 거 알 수 있지? 뭐 별로 복잡하진 않죠. 그 다음에 이 다시 사 번도 보자. 그 백 개의 점 중에 원점을 통과한 뒤 사라지는 점의 개수가 오십이 되도록 하는 양의 정수 D의 개수를 구하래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여기 아까 사라진 점 오십 개는 전부 원점 이전에 사라져야 되는 거고, 지금 남은 점 오십 개는 다 원점 이후에 사라져야 되는 거지. 그러면 아까 사라진 점 중에서 제일 나중에 사라지는 점이 우리 어떤 점이죠? 얘네 두 점이 제일 먼저 사라지, 나중에 사라지죠? 얘는, 얘네 사라지는데 걸리는 시간 얼마예요? 여기다가, 아, 이거란다. 미안해, 미, 미안합니다. 이겁니다. <laughs> 잘못 봤어. 이거 아닙니다. 이거 아니에요. 얘네가 제일 먼저 사, 나중에 사라지고, 이건 백십이기 때문에 얘네가 제일 나중에 사라지지. 그럼 아까 얘네 사라지는데 걸리는 시간 오십삼 넣어봤으면 이제 백칠이니까 얘네는 t가 백칠분의 일일 때 사라지지. 그럼 t가 백칠분의 일일 때 지금 그 뭐죠? 오십삼이 움직인 거리는 어떻게 되죠? 여기다 오십삼 넣으면은 이게 속력이 적으니까 움직인 거리는 백칠분의 일 곱하기 이게 되는데 지금 이게 얼마가 돼야 되는 거예요? 오십삼 이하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러면 저시 그럼 D는 어떻게 되는 거지? 이거 오십, 이거 이 곱하기 오십삼에다 일 더한 거니까 뭐 이렇게 되죠. 그 다음, 그 다음에 그럼 이 남은 얘가 제일 마지막에 사라지는 점인데 얘가 오십삼 번째 점이 그 사라질 때까지 움직인 거리는 오십삼 이하여야 돼요. 그래야 원점 통과하기 전에 사라져. 그 다음에 여기 남은 오십 개의 점 중에서 제일 먼저 사라지는 건 뭘까요? 일단 이거는 그거겠죠. 오십이가 사십구를 따라잡는 게 더 빠르냐, 사십구가 사십팔을 더 따라잡는 게 더 빠르냐겠죠. 남은 점 중에 제일 먼저 사라지는 건. 그럼 그걸 한번 봅시다. 비 오십이에서 사십구를 빼서 지금 삼, 삼으로 나눠보죠. 그럼, 얼-, 그럼 얼마니? 오십이 제곱 빼기 사십구, 오십이 제곱 빼기 사십구 제곱이니까 백일 곱하기, 어, 백사인데 이게 사십구와 사십팔의 상대 속도, 여기 사십구 넣은 값 구십구보다 크죠, 지금. 그러니까 오십이가 사십, 남은 점 중에 오십이가 사십구를 따라잡는 게 제일 먼저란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얘네 따라잡힐 때까지 지금 이게 백사니까 얘네 t는 백사분의 일일 때 사라지거든? 그때까지 이 지금 아, 피 오십이로 하자. 오십이로 하는 게 더 편하겠다, 계산이. 오십이, 이 피 오십이가 움직인 거리를 구해봅시다. 피 오십이가 움직인 거리는 여기 비 오십이, 여기다 오십이 넣으면요. B 더하기 구가 되고 얘가 원점 통과한 뒤에 사라져야 되니까 사라질 때까지 움직인 거리가 지금 오십이보다 커야 되는 거지. 그럼 D는 어, 어떻게 되는 거죠? 음, 오십이, 오십이의 제곱 빼기 구보다 커야 되는 거네. 그러면 이제 D는 오십이의 제곱 빼기 구보다 커야 되고 오십삼의 제곱 더하기 오십삼 빼기 구보다 커야 되는 거죠. 이걸 만족하는 정수 D의 개수는 몇 개예요? 그냥 얘에서 얘 빼주면 됩니다. 개수는. 그쵸? 지금 상황에서 이거보다 크고 얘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그, 그러면 얼마, 얼마죠? 백, 이거에서 이거 빼면은 합차해서 백오고 오십, 오십삼 더하기 마이너스 구는 둘이 같이 있으니까 얘 빼기 얘가 백오십팔이니까 저, 그러니까 원점을 정확히 통과한 뒤 사라지는 점의 개수가 오십 개가 되도록 하는 점의 개수, 그 뒤에 정수 D의 개수는 백오십팔 개란 거 알 수 있겠죠? 뭐 그런 겁니다. 이거 아까 문제랑, 네, 아까 문제랑 거의 비슷한데 약간 점들을 많이 줘놓고 좀 더 복잡하고 일반적인 상황을 다루라고 하고 있죠. 이거 뒤, 이런 걸 대충 해봤고요. 대충은 아닌가? 그 뒤에 그 아까 했던 문제 뒤에 보면 그 뭐 문제 일 번에서 뭐 정사각형 두 개 나오는 거 있고, 그 뒤에는 보면 이제 또 뭐 확통 문제 하나 있거든요. 뭐 무슨 카드 뽑아서 뭐 동전 던져가지고 승패 가르는 뭐 그런 문제가 있는데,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해볼 테니까 이거.